꿀벌들의 친구 담비가 새로운 양봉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.
여러분, 기후변화가 단순히 기온 상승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기후변화는 빈부격차를 심화시키고 있습니다. 그 방법을 알아봅시다. 지난 수십 년 동안 우리는 특히 아시아의 급속한 성장과 함께 세계 경제 불평등이 감소하는 것을 보았습니다. 하지만 이제 기후변화는 이러한 진전을 역전시킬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기후변화의 영향이 평등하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. 아시아의 논밭에서 아프리카의 해안까지 자원이 가장 적은 사람들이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. 127개의 연구 논문을 검토한 한 연구에 따르면 기후변화는 가난한 지역 사회에 불균형적으로 피해를 입히고 부유한 지역 사회와의 격차를 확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더운 기후에서는 노동자들이 오래 일할 수 없고 홍수가 잦은 지역에서는 집과 농작물이 더 자주 파괴되어 빈곤층이 더 깊은 빈곤에 빠지게 됩니다. 부자들은 더 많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인 손실이 더 클 수 있지만 빈곤층에 대한 상대적인 영향은 치명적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기후변화 대응뿐만 아니라 경제 정의를 보장하는 데 초점을 맞춘 정책이 필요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. 우리는 이러한 불균형을 인식하고 바로잡을 수 있는 적응 금융과 정책이 필요합니다. 이는 단순히 환경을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장 취약한 계층을 보호하는 공정성에 관한 문제이기도 합니다. 더 공정한 미래에 관심이 있고 변화를 보고 싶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이 동영상을 공유한 후 구독하여 더 많은 통찰력 있는 환경 이야기를 확인하세요. 함께 변화를 만들어 갑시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을 확인하세요.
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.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.